아, 진짜 머리 쥐나겠네 정말.
오빠, 문 열어.
오빠?
아버지, 동주가 왔네.
어, 그래, 동주 왔구나. 아, 어서 와라. 아이고, 참.
어머니, 막내 딸 동주입니다. 아니 산닥하네.
아이고, 네가 동주구나. 아이고, 어디 얼굴 좀 보자. 밤에 웬 또 선글라스는.
야가 인물이 제일 나서 예.
가만히 있어. 똑바로 서, 가만히 있어. 가만히 있어.
야!
너 뭐야 이거?
세상 너 그동안 맞고 살았니?
야, 너 이래 봐봐. 이게 무슨 일이냐? 이게 왜 이래?
내 이놈의 소장들을!
야, 네 엄마 잡아!
이런 걸로 와서 죄송해요.
아이고, 죄송하기는 네 잘못 아니야. 아이고, 몹쓸 인간들.
아이, 팔 봐.
자격자! 퇴근한 사람한테 미안한데 가정폭력 신고 하나만 하자. 아, 아빠, 엄마, 엄마.
아이, 여보, 여보, 여보. 그만 진정해.
아, 시계, 이제부터 최동주 법적 대리인 좀 겸해주라. 어?
오케이. 근데 뭐부터 해야 되더라? 병원부터 가는 게 좋겠지. 진단서도 떼두는 게 좋겠고.
아, 지금 선수가 누구한테 뭘 물어?
아니, 내가 평화주의자라 이 폭력이란 단어만 들어도 심장이 울렁거려서.
오늘 폭력에 대한 것만 고소하실 겁니까? 아니면 어떻게 다른 것도 엮어서 같이 하실 거예요?
그러니까 하는 김에 다 해야겠죠? 그죠? 아, 외도, 배우자 폭력 폭언, 시댁 식구들 폭력 폭언 싹 다 걸어주세요.
<laughs> 변호사님이 피해자보다 더 놀라셨나 보다. <laughs> 뭐 그럴 수도 있죠. 같은 여자니까 욱할 수도 있고. 네, 좀 진정해 주시고요. 아, 육하원칙 아시죠? 언제 어디서 어떻게 무엇을 누가 왜 구타를 했는지 자세히 말씀해 주시고, 그 외도는 경찰에서 관여할 부분이 아닌 것 같으니까 빼주시고요.
<laughs> 알죠. 아는데 제 의뢰인이 생각하면 너무 화가 나서.
자, 다른 임시조치는 어떻게 요청하실 거예요?
임시조치보다는 근본적인 대책이 필요하죠. 당장이라도 다 쳐넣고 싶지만 그래도 뭐 일단 협의를 해본 다음에.
아니, 그게 아니고 그 격리나 접근금지 명령 이런 거 요청하실 건지 제가 물어보는 건데.
<laughs> 당연히 접근을 막아주셔야죠. 사람을 이 지경으로 만들었는데.
자, 남편분한테 처음 맞으신 거예요?
그럴 리가요. 처음 있는 일 가지고 경찰서까지 오고 그러겠어요.
변호사님, 제가 왜 이런 질문을 하는지 뭐 정말 몰라서 그러시는 거예요?
네?
왜 그러세요?
알죠. 아는데 제가 의뢰인이 당한 일 생각하면 진짜 너무 속이 상해서.
이미 수차례 반복된 일이고 앞으로도 재발 가능성이 큽니다. 제가 전날에도 폭력 폭언 현장 목격했고요. 병원 진단서도 확보했습니다. 받을 수 있는 처벌 그냥 다 받게 할 거고 이혼 청구도 할 겁니다. 협의 안 되면요, 재판이라도 할 거고요.
저 피해자랑 어떤 관계세요?
오빠인데요?
오빠가 변호사보다 훨 낫다.
야, 시계. 회사가 어디라고?
글로벌 로펌 5년차
변호사 몇 년 차라 그랬어? 미국 학교 어디 나왔다고?
하버드.
잠깐만! 세부 전공.
안녕하세요. 아, 글로벌 로펌 국주희 변호사 아닙니까?
누구?
아, 저 독점일보 윤진상 기자입니다. 작년에 그 탈세 사건 때문에 취재했던.
아, 안녕하세요. <laughs>
요즘 여기가 관할이라 어떻게 뭐 변호사님은 잘 지내셨죠?
가자.
최동주 나와! 니깎게 뭔데 내 아들을 경찰에 고소를 해?
잠시만요. 잠깐. 접근금지 명령 내렸는데 여기까지 들어오시면 어떡해요?
그 기집애한테만 접근 안 하면 될 거 아니야. 아니 손님이 왔는데 앉으란 소리도 안 해? 이렇게 예의가 없어.
안으로 들일 생각 없고요. 저 예의 갖출 생각 없으니까 그냥 좀 나가세요. 예?
하실 말씀 있으신 변호사한테 하세요.
그래서 왔잖아. 네 변호사는 여자 이 집에 있다며.
가정폭력 특례법 제63조 접근 제한이나 금지 지시에 따르지 않을 경우 2년 이하의 징역이나 2천만 원 이하의 벌금 또는 구류에 처한다. 지금 경찰에 신고하면 당장 처벌받으실 텐데 지금 당장 나가실래요? 아니면 신고할까요?
아니 의뢰인이 허접하니까 변호사도 싸구려네. 신고해.
봐라! 내 귀한 딸아 저래 만들어놓고 뭘 잘했다가 어디 와가 큰 소리가!
엄마 잠깐만. 잠깐만.
수준 아래인 줄은 알고 결혼시켰지만 이 정도 바닥일 줄은 몰랐거든. 딸이 맞은 것만 알고 딸이 맞을 짓 한 건 알 바 아니지.
아니 세상에 때려도 괜찮고 맞아도 좋은 사람이 어디 있습니까?
긴 말 필요 없고요. 법대로 할 테니까 그냥 좀 가시라고요. 예?
법 공부 좀 했다고 걸핏하면 법 타령은. 내가 그렇게 당하고도 말귀를 빨리 못 알아듣네. 이거 돈 달란 얘기지?
뭐라고?
이번엔 또 얼마나 뜯어낼 작정인지.
아니, 네가 돈이 있으면 얼마나 있어? 어? 지금 네 앞에서 이게 돈 자랑하는 일이야 지금? 어? 참내 원. 아이고 오늘 내 이쁜 돈들이 같지 않은 인간들 여럿 만나 아주 쌩 고생을 하네. 동주야, 너 어떡할래? 살래? 끝낼래?
전 다신 그 집으로 안 들어가요. 죽어도.
들었지? 국 변호사, 이런 경우 이거 어떻게 해야 되는 거야?
네. 결혼과 동시에 시작된 외도, 폭력, 폭언, 시댁 식구들의 폭력과 폭언, 이 정도면 이혼은 당연하고 단체로 감옥에 쳐넣어 평생 콩밥을 먹여도 됩니다.
아이고, 아, 내 새끼 눈에 피눈물 내고 그냥 피멍 들인 인간들인데 그것도 모자르지? 아주 그냥 온 천하에 그냥 소문을 내가지고 그냥 아주 개망신.
일단 오늘은 가는데 법 좋아하는 사람들 나도 변호사 대동하고 다시 얘기합시다. 결론 날 때까지 너 입 조심해. 헛소문 되면 내가 가만 안 둘 거야. 입 조심해.
문 꼭 닫고 가요.
아이고 동주. 야,
죄송해요.
아니요, 아이, 너희들도 좀 편히 앉아.
응. 새! 마카 고개 들고 어깨 피라. 새끼들 잘못되는 거는 부모 탓이다.
아니야.
아닙니다.
아야, 아니야. 이게 누구 잘못도 아니야. 그리고 자네도 힘내고 잘못이 있다면 가장인 내 잘못이지. 그래도 그 나가 아무리 못났어도 너희들 아버지 아니냐? 어?
어머, 세상이 발칵 뒤집혀도 나는 너희들 엄마고 우린
가족이지.
가족이지.
그래요. 자, 이 아버지가 며칠 집 떠나가갖고 그 깨달은 거 있다. 너희들 그 동굴하고 터널의 차이가 뭔 줄 알아? 이 동굴은 끝이 꽉 막혀있지만 터널엔 출구가 있어. 우리 가족 시방 지금 터널을 지나고 있는 것이요. 괴로운 일 투성이지만 곧 출구가 나타날 것이라고. 우리 한번 믿어보자. 응?
엄마, 겨울 지나가면 커피는 봄 안 오거든. 다들 우리 막가 힘을 못 하가 다시 시작해보는 게다.
그래.
알았지?
아니, 부모 형제가 이렇게 딱 버티고 있는데 무엇이 겁나? 못할 일이 뭐 있어? 응?
아버지.
그래 말해.
그래.
그럼 크리에이티브.
니네 정신이 있는
얘들아, 전부 나 좀 보자.
야, 자, 우리 화이팅! 나가자.
내가 며칠 지나며 가만히 보니까 달자네는 살만하고 평탄한데 달순애는 사는 꼬락서니가 영 달도 많고 말도 많고.
아, 저 면목 없습니다. 가장이 못나서.
달자 너는 코세 내 뒤를 캐기 시작했더구나?
응?
엄마 그거는요.
서부 한인회 회장이며 목사님한테 전화를 걸어서 별 시시콜콜한 걸 다 물었다고?
아, 달자 넌 왜 이렇게 의심이 많아?
아, 죽었다 생각한 엄마가 50년 만에 나타나 200억 유산 운운하는데 한치의 의심도 없이 순순히 믿는 게 바보 아니야?
응, 그래. 그럴 수 있지. 그래, 알아보니 궁금증은 다 풀렸고?
아니 뭐, 아니 솔직히 뭘 믿고 200억 재산을 믿어요?
아니, 뭘 봐야 믿고 안 믿고. 아, 부모가 자식한테 사기치고 막 그런 것도 있나?
우리 오드리 여사님 그런 분 아닙니다.
달자 너 달수발등에 떨어진 불 좀 꺼주라. 이제 경매 넘어가는 것 좀 막아줘.
아니 내가 왜요? 아니 돈 많은 양반이 아들 그 정도 뒷감당도 못 해줘요?
아, 나는 부동산 채권 그거 다 정리하려면은 한 2달은 좋게 걸리니까 네가 먼저 해결을 하면 내 이자를 붙여서 2달 후에 갚아주마. 국 변호사, 2달이면 족하지?
네? 아, 네. 아, 채권도 팔고 부동산도 충분할 것 같습니다.
할머니.
아, 코빼기도 못 본 재산을 어떻게 믿고, 뭘 믿고 그 큰 돈을 덜컥 내놔요?
아, 고모. 엄마가 하시는 말씀인데 좀 그냥 믿어보시면 안 돼?
야, 너 같으면 믿겠냐? 응?
내 재산이 얼마인지 알려줄까?
할머니, 오드리 여사님, 그건.